샬롬! 방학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우리 친구들, 지금 상황이 좋지 않아서 모두들 힘들겠지만 소망과 기쁨을 잃지 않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의 지팡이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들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에 다시 이 땅에 오십니다. 그때를 우리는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찬양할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하나님의 사랑과 위대하심을 찬양할게요.
You molded every mountain, you poured out every sea. The world is your creation, and yet you're here with me. Maker of all things, you are a mighty.
King, and mighty is your love for me. You molded every mountain, you poured out every sea. The world is your creation, and yet you're here with me. Maker of all things, you are a mighty King, and mighty is your love for me. You molded every mountain, you poured out every sea. The world is your creation, and yet you're here with me. Maker of all things, you are a mighty King, and mighty is your love for me. Mighty is your love for me. Mighty is your love for me.
말씀 chant 시간입니다. 이 말씀이 다윗의 고백이 아닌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오늘 대표 기도는 삼 학년 김애담 친구입니다. 우리 모두 두 눈은 감고 두 손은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코로나와 비 때문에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더 이상 피해가 없도록 지켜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개학을 했습니다. 코로나가 더 심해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온라인에서 배우는 친구들과 학교에 가는 친구들 모두 즐겁고 안전하게 배우는 학교 생활 되게 해주세요. 오늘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성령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바른 자세로 지금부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쑥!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김성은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웹 드라마를 먼저 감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많이 했어? 우리 학원 쪽지 시험 너무 많지 않냐?
그니까 나 오디션 준비 때문에 공부 하나도 못했는데.
아, 뮤지컬 팀? 야, 근데 팔십 점 이하는 재시험인 건 알고 있냐?
재시험.
그렇지만 난 걱정 없지롱. 행운의 펜이 있거든.
행운의 펜?
나 이 펜으로 시험 봐서 팔십 점 아래로 떨어진 적 한 번도 없어.
에이, 아, 기분 탓이겠지 뭐.
아, 진짠데? 나 시험 볼 때 다른 펜 절대 안 쓰잖아. 넌 징크스 같은 거 없어?
나? 없어? 야, 나 그런 거 안 믿어. 아, 너 왜 그래?
징크스래. 가운데 밟으면 시험 망친대.
에이, 설마.
그래도 징크스는 피해야지.
한 문제만 맞췄어도.
힘내.
넌 잘 봤나 보네.
딱 팔십. 한 문제 찍었는데 맞음. 역시 행운의 펜이었어.
예. 일 번은 곡은 좋은데 너무 무난해. 이 번은 유명하지 않은 곡이라 반응이 별로일 수도 있고, 삼 번은 너무 유명해서 다른 애들이 많이 할 것 같은데.
아들, 간식 먹고 해.
엄마, 어? 나 오디션 때 할 노래를 못 고르겠어. 엄마 뭐가 좋을 것 같아?
음, 이렇게나 많아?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네가 좋은 걸로 해.
아, 그니까 내가 좋은 건 일 번이랑 사 번인데 일 번은 너무 무난하고.
응? 아들, 엄마, 아빠 저녁 준비하러 가야 돼.
엄만 정말 협조적이지 않다. 유일한 구원의 소망 One hope. 어, 가사가 뭐였지? 아, 생각났다. 우리가 걸어가는. 아, 내일 오디션인데 어떡해. 분명 다 외웠는데 왜 갑자기 까먹었지? 연습도 엄청 했는데. 아, 가사 어딨지?
있었어. 고마워.
아, 내일까지 빌려줄게. 오디션도 시험이잖아.
아, 괜찮아. 어차피 그 오디션은 펜 쓸 일도 없는데.
아, 그래도 가지고 있어봐.
그럴까? 엄마, 나 옷 좀 사주면 안 돼?
갑자기?
나 내일 오디션 갈 때 입을 옷이 없단 말이야. 그럼 머리는? 아, 나 내일 아침에 미용실이라도 갈래. 머리라도 멋지게 하고 가야겠어.
머리 괜찮은데 뭘. 그냥 엄마가 내일 드라이로 잘 말려줄게.
아, 진짜. 엄마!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
네. 오케이, worship 댄스는 완벽해. 설마 넘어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 뭐라도 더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다. 미역국 안 먹기, 후문으로 나오지 말기, 신호등 건널 때 하얀색 선만 밟기. 아, 나 후문으로 나왔는데 떡국 먹지 말기.
미세먼지 농도가 많이 낮아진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 예상되는 만큼 바깥 활동하기도 수월한 날씨 예상되는데요.
열 시?
기온도 많이
으아! 아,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어쩌지? 아, 괜찮을 거야. 아, 그래도 찝찝한데.
하준아, 괜찮아?
엄마, 사실은
그랬구나.
그런 거 미신인 거 다 알지만 아무리 연습을 해도 가사 까먹을까 봐. 아님 춤추다 넘어질까 봐 괜히 불안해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어. 손해보는 것도 아니고.
미안해, 우리 아들. 이렇게 불안해하고 있는 줄 몰랐네. 그런데 하준아, 세상의 것에 매달릴수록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 음, 그럴 땐 하준이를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준이가 오디션을 앞두고 있어요. 그동안 많이 노력하고 연습해온 거 주님이 제일 잘 아시죠? 우리 하준이 마음속에 있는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갈까?
어? 엄마가 기도를 해주는 순간 그동안 초조하고 불안했던 마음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맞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다. 그리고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다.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평안을 내 맘에 주시는 주님.
평안을 내 맘에 주시는 주님, 승리의 미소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 우리의 소원 이루시는 분 오직 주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누구보다 날 잘 아시는 주님, 나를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네.
나에게 선물한 아론의 쌍난 지팡이 우우 내 손에 쥐어준 모세의 지팡이 우우 두려움 없이 나가자. 하나님의 지팡이 들고 우우 전능한 하나님의 손이 나를 이끄시네. 평안을 내 맘에 주시는 주님, 승리의 미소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 우리의 소원 이루시는 분 오직 주님, 이루시는 분 오직 주님.
여러분, 영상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오늘 드라마에서는 하준이가 징크스로 인하여서 근심과 걱정 가운데 휩싸여 있습니다. 징크스란 불길한 징후, 불운 등을 뜻합니다. 흔히들 미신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과학적 관점에서 헛된 것으로 여겨지는 믿음이나 신앙을 의미합니다. 하준이는 그의 친구로부터 징크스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요. 그 순간부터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 혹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러한 근심과 걱정이 하준이의 모든 생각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준이가 그 근심과 걱정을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하준이의 엄마가 하준이를 꼭 안고 기도해 줬을 때 하준이를 괴롭혔던 그 근심과 걱정이 한순간에 싹 사라짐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목사님은 여행을 갈 때 꼭 두 가지를 챙깁니다. 첫 번째는 차키이고요. 두 번째는 핸드폰입니다. 차키가 있으면 어디든지 목사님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운송수단이 되어지고요. 핸드폰에는 여러 가지 신용카드가 들어있어서 목사님이 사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또한 잠잘 숙소를 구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어떠한 곳에서라도 즐겁게 삶을 즐길 수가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왜 제자들에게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팡이 이외에 주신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맞습니다. 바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여행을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귀신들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있는 자들에게 자유와 평안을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사역 가운데 예수님은 바로 이 제자들을 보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께서 지팡이 외에는 어떤 것도 가지지 말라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마 오늘 점심 뭐 먹지? 오늘 저녁은 어디서 자지? 아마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근심과 걱정이 가득 찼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들고 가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원했기 때문이지요.
우리들이 세상을 나가다 보면은요, 핸드폰을 의지할 수 있고요, 돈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이 세상의 권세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자들이 처음에는 당황스럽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근심과 걱정이 가득 찼겠지만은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에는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육 장 십삼 절에 그들은 많은 귀신들을 쫓고 병자들을 회복시켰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고통받고 있는 자들에게 평안과 위로를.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근심과 걱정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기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처음 예수님이 지팡이만 의지하고 나아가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불안과 근심과 걱정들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들이 나아갈 바는 먹고 마시는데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그들이 전진해 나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목적을 부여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앞길 가운데 놀라운 은혜로 그들과 함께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이 믿음을 함께 소유하면서 커다란 믿음의 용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제자들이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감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제자들이 많은 근심과 걱정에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갔을 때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들을 기름을 발라 고쳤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이 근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평안과 위로를 맛볼 수 있도록 주님께 우리의 근심과 걱정을 아뢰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모든 기도의 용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겨자씨만한 믿음이 더욱 성장하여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예수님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세요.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분을 의지해요. 팔월 넷째 주 광고입니다. 대표기도는 오 학년 조성은 친구입니다. 우리 친구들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다 함께 기도하는 것 잊지 마세요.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꼭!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